천만 시민의 주거 안정과 복지를 위해 노력하는 곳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서울도시주택공사 SH가 떠오르는데요. 최근 이 반값 아파트와 분양 원가 공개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네, 오늘 인사이드 스토리에서는 집 걱정 없는 명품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SH공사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살 집 어떻게 구할 수 있을지 팁도 준비했으니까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첫 질문으로 김헌동 사장님이 소개하는 SH공사는 어떤 곳인지 가장 먼저 듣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SH공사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천만 서울 시민이 집 걱정 없는 그런 서울을 만들어라 하고 천만 시민께서 돈을 모아서 만들어 주신 회사고, 89년도에 설립이 돼서 그때 당시에도 집값이 뛰고 전세값이 뛰어서 굉장히 많은 고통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서울과 수도권에 한 200만 채 집을 지어서 공급을 늘려서 집값을 잡자 하고 정부가 만든 기관이고, 잘 아시겠지만 최근 5년간 집값이 너무 폭등을 해서 집값 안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자 하고 열심히 1,500명의 직원이 힘을 모아서 일하고 있는 회사가 SH공기업입니다.
네. 네, 81년 건설사를 시작으로 다양한 이력을 쌓아오셨습니다. 건설사 직원을 출발해서 창업가, 그리고 국회의원 보좌관, 시민단체 활동가. 큰 그림에서 보면은 집과 관련된 일을 계속해서 해오셨다 이렇게 보면 될 텐데, 그러면 사장님이 생각하는 집이란 무엇일까요?
그러니까 집이라는 것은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 대한민국 같은 곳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꼭 필요한 필수재입니다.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필수재인데 그 필수재 가격이 폭등을 해서 고통스러운 일을 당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집이라는 거는 정부나 정치권이 항상 안정시켜서 집 걱정 없는 나라를 만들어줘야 되는 것이고, 저에게 집이란 그렇게 해야 할 대상이라고 생각하면서 제 삶의 어떤 목표를 가지고 집값 안정에 모든 걸 바치고 있습니다.
네. 예. 사장님을 떠올리면은 뭐 많은 이력을 저희가 전해드렸습니다만은 단연 하나의 이미지로 모아지긴 합니다. 시민운동가 김헌동. 20년 건설사 생활하시다가 뛰어드셨는데 계기가 있었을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예.
95년 삼풍백화점이 무너지는 것 봐서
아, 예, 예.
네.
한참 쇼핑하던 시민 1,000명이 아무 영문도 모르는 이 사고가 발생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집을 잘 지어야겠다. 그다음에 우리 대한민국은 그 모든 국민들이 재능과 재주가 탁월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세계에서 제일 좋은 집들을 지어낼 수 있는 재주를 가졌다 해서 그 재주를 발휘하게끔 하는 일을 시작을 하게 됐고 그게 시민운동의 계기가 됐는데 2004년에 갑자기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집값이 폭등하기 시작해서 이 폭등한 집값이 무주택 서민과 청년에게 어떤 고통을 안기는지 그런 문제 해결을 위해서 시민운동에 이제 적극 참여하게 됐고 20년간 시민운동가 역할을 해왔습니다.
네. 네. 그 사장님의 많은 이력 중에 2019년에서 2021년 경실련 부동산 건설개혁 본부장으로 활동을 했을 시에 문재인 정권 부동산 정책 저격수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그 당시에 부동산과 관련해서 어떤 점을 좀 꼬집고 싶으셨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가 2017년 5월에 출범을 합니다.
네.
그런데 2017년 이후 계속 이 부동산 대책을 문재인 정부에서는 25번을 내놨습니다. 근데 25번의 대책을 내놓기만 하면 집값이 오히려 더 치솟는 그런 처방의 문제, 정책 대안 이런 거를 정확하게 짚어줬더니 저를 뭐 저격수라고 표현하는 분들이 있는데 정확한 정책과 대안을 제시한 게 저격이라면 그런 저격은 제가 뭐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저격수 역할을 계속할 생각입니다.
네. 네, 그 후에 SH공사에 오게 되는데 또 한 번 이제 화제가 됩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부동산 개혁론자와 손을 잡았다. 이게 좀 이례적이다라는 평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반 시민들께서는 좀 이례적일 수 있겠지만 오세훈 서울시장님은 제가 2006년 집값이 폭등하던 노무현 정부 때 서울시장에 당선되셔가지고 그때도 가장 먼저 야당 서울시장이 대통령이 반대하던 분양 원가를 공개하셨고
네.
예.
그다음에 후분양제를 도입하고 20년간 살 수 있는 장기 전세 제도라는 그런 좋은 정책을 6년간 재임 기간 동안 실행하셨던 분입니다. 그분이 2021년 집값이 폭등하고 다시 서울시장이 되셔서 저한테 과거에 했던 그런 정책들을 직접 와서 하면 어떻겠냐라고
네.
예.
어.
말씀을 하셔서 저도 시민운동과 공기업 사장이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일하는 거는 맥이 같다라고 생각해서 와서 열심히 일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예. SH공사 사장으로 취임하신 지 1년 반 정도 지나고 있는데 그간 그 시민운동 시간이 워낙 길었기 때문에 이 짧은 시간 동안 적응을 좀 잘 <laughs> 하셨을지 좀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어떻습니까?
그래서 취임 6개월간 제가 그 검증을 받았습니다.
네.
다른 공기업 사장과 달리.
아.
어.
그래서 6개월 동안 제가 사장이 되면 무엇을 할 것인지를 미리 알려드렸죠.
어.
시민들께. 저는 취임하자마자 아파트를 얼마면 짓는지 분양원가를 시민들에게 상세하게 알려드리겠다. 그리고 시민들께서 25평짜리 아파트가 2억이라는 사실을 다 알게 한 후에 25평짜리 아파트를 지금까지 지었던 아파트는 한 40년 쓰고 철거를 해야 된다면
예.
네.
우리 SH는 앞으로 돈을 좀 더 들여서 100년 이상 사용 가능한 그런 아파트를 공급하겠다.
음.
그래서 100년 주택 건물만 분양 방식, 또 SH는 아파트를 90% 지어놓고 분양하는 후분양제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최근에 인천 검단에 그 아파트 주차장 붕괴 사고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우리 SH는 아파트를 90% 다 지어놓고 후분양을 하기 때문에 그런 사고가 생겨도, 생기지도 않지만 만약에 생겨도 피해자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아파트는 원래 다 지어놓고 분양하는 것이 맞다 해서 2006년 9월부터 SH는 후분양을 해오고 있습니다.
예.
그런 여러 가지 정책들을 실행하고 있죠.
예.